어수른 fake 한 번만 넣어줘. Inside fake 한 번만 넣어줘. 어수른 inside. 우리 이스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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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트로. 딜러들 왕관 봐요. West shallow, west shallow. 5 4 3 2 1 박아줘. 노스 이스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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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. 노스 이스트로. Inside heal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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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 up. 앞라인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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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. 힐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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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업. 이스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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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노스 이스트로 나가. 노스 이스트로 나가. 노스 이스트로 나가. 노스 이스트로 나가요. 노스 이스트로. 딜러들 머리 돌릴 준비. 딜러들 머리 돌릴 준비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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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머리 돌릴 준비. 왕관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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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관바.
렐레몬.
5 4 3 2 1 박아줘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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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노스 이스트로 풀백, 노스 이스트로 풀백. 얘네 지금 더 빼. 오른쪽 긁어줘야 돼. 오케이 오케이. North east 나가. 노 어필 어필 어필. 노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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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스로. 앞라인 heal up 좀 해줘. 앞라인 heal up, 앞라인 heal up heal up heal up. 노스로 노스로 노스로. 여기서 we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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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st. 오케이 오케이. 이게 choke 맞아요. 웨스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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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스트로. Choke 봐요. Choke choke choke. 5 4 3 2 1 박아줘. Choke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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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South west 나가. 이거 안 되겠다. 단계하시죠. 빡세다. 와. 안돼 행위도 멀리서.